오늘은 우리 다섯 번째 진정한 헌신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나눕니다. 한 팀이 승리를 이루기 위해서는 정말 팀워크가 중요합니다. 전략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승리하고 싶어하는, 승리하겠다라고 하는 결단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이 결단이 없이 어떻게 그 목적을 향하여 그리고 그 승리를 향하여 꿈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결단이라고 하는 것, 이것을 가리켜서 우리는 헌신이라고 말을 합니다. 나의 몸과 나의 마음과 나의 모든 것을 그 목적을 향하여 쏟아붓는 그 헌신. 이 헌신이 없이는 결코 우리는 꿈을 이룰 수도 없고 그리고 기쁨과 행복을 우리는 누릴 수도 없는 것입니다. 헌신에는 희생이 따릅니다. 헌신에는 모든 것들이 함께 집중되어야만 하는 것이죠. 하지만 그것은 결코 헌신하는 자에게는 희생이 희생으로 여겨지지를 않습니다. 왜냐하면 헌신하는 자에게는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뭔가 부담 속에서 할 수 없이 하는 것이 아니라 기쁨으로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헌신은 기쁨인 것입니다. 누가 헌신할 수 있습니까? 그 목적이 그리고 그 꿈이 자신의 가슴 속에 활활 타오를 때, 다시 말하면 그 헌신하고자 하는 대상과 헌신에 대한 골에 대한 거기에 대한 사랑으로 충만할 때 우리는 헌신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사랑의 최고 표현을 헌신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내가 시간을 드리고 물질을 드리고 내가 다 쏟아부어도 아깝지 않는 것, 그것은 바로 사랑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룩한 꿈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꿈을 향한 위대한 도전에 나아가는 성도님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헌신하기 위해서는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아버지의 사랑이 우리 안에 충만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아버지의 마음이 우리 안에 충만할 때, 그래서 그 아버지의 기쁨이 되기를 원하고 그 아버지의 사랑에 뭔가 반응하기를 원해서 그래서 그 꿈을 향해 쏟아붓는 것, 이것이 바로 헌신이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희생과 헌신, 오늘 다시 한번 그 사랑으로 우리가 충만해지기를 원하고 그 사랑에 대한 우리의 반응이, 그 고백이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이 헌신을 향해서 나아갈 때 우리는 열매를 맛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결단하고 우리가 쏟아부을 때, 아깝지 않은 모든 것을 쏟아부을 때 우리는 놀라운 열매를 맛보게 되는 것입니다. 승리의 감격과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꼭 이루어졌기 때문에 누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정말 그 기쁨이 우리 안에 있게 되는 것이죠.
이번 다섯 번째 진정한 헌신에 대한 이 주제를 나누면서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 그 어떤 꿈을 향해서 헌신했을 때 누렸던, 그 느꼈던, 가졌던 그 기쁨과 열매를 함께 나눔을 통해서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또 특별히 정말 영혼 구원을 향한 그러한 헌신, 여러분의 그 결단 가운데서 이루어졌던 그러한 기쁨의 이야기들이 있다면, 그 스토리가 있다면 간증으로 함께 우리 순식구들과 함께 같이 나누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우리는 더 힘을 얻게 될 것이고, 나 또한 정말 그 간증을 통해서, 그 스토리를 통해서 나도 헌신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결단이 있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번 위대한 도전 30일을 하면서 우리 다섯 번째 이 헌신에 대한 주제를 나누는데, 여러분 30일 만에 헌신이 아니라 이 헌신은 계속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천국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바로 이 헌신의 그러한 마음으로 나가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앞으로 계속해서 정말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사랑 가운데 그 사랑에 반응하면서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그 하나님의 거룩한 꿈을 향하여 헌신하며 살아가는, 그러므로 나의 모든 것을 쏟아부었던 예수님의 그 놀라운 기쁨과 은혜가 우리 안에서 느껴지고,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